안녕하세요. 이름은 신순남, 나이는 42년생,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영동군 학산면 서산리. 지금 다른 데서 살다가 여기 온 지 10년 됐어요. 영동에 10년 됐는데 와가지고서도 그냥저냥 살다가 우리 주인 양반이 편찮으셔갖고 아파갖고 몹시 애를 많이 먹었어요. 돈도 많이 들어가지만 그랬는데 거기서 한 5년 동안은 병원 생활을 하고 집에서 돌아가신 무렵에 이제 딱 1년 됐어요. 돌아가신 지가. 놈들은 꼼짝 못하고서 막 기저귀까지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나는 내가 힘 있는 데까지 할 테니까 요양원에는 보내지 말자. 애들이 엄마까지 아프면 또 둘이 다 아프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내가 집이 손수 주인 양반을 손수 다 저기 해갖고 돌아가신 지 딱 내일 모레가 1년이에요. 아, 그러고 살다가 보니까 참 허무하더라고. 있을 때는 없이 살면서 이러고 저러고 막 이제 다툼도 많았지만 막상 돌아가시고 나니까 보고 싶고 좀 서운한 저기도 나고 그렇더라고요. 그러고 살았습니다. 자식은 삼남매 나갔고 큰딸은 일본가 살고 막내딸 하나는 전라도 광주에서 살고 막내 아들 하나 낳고 막내 낳았을 적에는 너무너무 기쁘더라고. 딸 둘 낳고서 그러고서 수원에서 살고 있어요. 직장 생활하면서 재밌게 사는데 그 사는 동안에 우리 며느리가 너무너무 착하고 아들도 착하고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나 혼자 있으니까 그게 있잖아요. 왜 사람이 살다 보면 어머니 혼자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퇴근할 때마다 엄마 어떠냐고 그러고 저녁 먹었느냐고 잘 주무시느냐고 그러고 우리 막내딸은 또 아침에 <laughs> 꼭 또 전화를 해요. 잘 자고 일어나느냐. 그래서 그것으로 또 만족도 하고 그러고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처음이에요. 주인 양반 내가 손 이렇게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누워 계시니까 내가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되고, 근데 그렇게 하면서도 뭐 싫은 적은 없었고, 뭐 자식 낳았을 적에 애들이 커가면서 공부 잘하고 그러니까 그것으로 만족하고 살았습니다. <laughs> 재밌게 살았어요. 살 때는 또 주인 양반이 또 돈 악착같이 벌어갖고 나는 이제 돈은 못 벌었지만 주말 부부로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니까 애들 많이 챙겨주라고 해갖고 크게 뭐 만족하게는 못 살았어도 그냥 보통 살았습니다. 그것으로 저는 행복하게 살았죠. 시간에 나오니까 제가 처음에 우리 아저씨 돌아가시고 나서 그랬어요. 복지관을 다녀야 내가 마음으로 해도 다른 맘 안 먹고 그렇잖아요. 여자가 혼자 갑자기 있는 것도 그렇고. 그래서 여기를 와갖고 제가 사정을 했어요. 그때 이제 처음에 이렇게 사람을 뽑을 때 그랬지. 내가 집 있으면 다른 병이 이웃에는 또 많잖아요. 그럴 텐데 여기 좀 어떻게 오게 좀 해달라고 그랬더니 그렇게 하고서 이제 두 가지를 또 저기를 해주시더라고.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신청을 했더니 다행히도 그 두 가지가 애들 말 맞다나 시험 문제 마냥 당첨이 됐어요. 그래갖고 오전에 요가하고 가요교실하고 제가 택했던 대로 그게 다 나와서 아주 재밌게 다니고 여기에 와 오고 싶은 생각은 하루에 안 나올 시간이 있어요. 그때는 그냥 여기를 빨리 오고 싶은 생각 그것밖에 재밌어요. 여기만 오면 저기고 또 밥은 진짜 너무너무 잘 나와요. 너무너무 잘 나와서 제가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